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8장 깨뜨리시겠습니다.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말 못하는 한 사람을 고쳐주셨는데 이 귀신을 쫓아내주셔서 정상적인 사람이 되게 하셨고 한 사람의 삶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4장부터 9장까지의 예수님께서는 치유 사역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놀라는 모습도 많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던 그 긍정적인 반응과 함께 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15절과 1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바알세불 이 논쟁은 예수님께서 말 못하는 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장면을 목격했던 이 백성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 사건을 보고 예수님이 귀신이 우두머리인 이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쫓아내는 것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으로 잘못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이 마태복음과 이 마가복음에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누가복음에서는 이 바알세불에 대한 논쟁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아닌 이 백성들의 어떤 사람, 한 사람을 어떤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이 이 귀신의 왕인 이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한 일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떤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냈다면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이 표적을 보여주라고 예수님을 시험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시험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이 믿을 만한 것인지를 확신하기 위함이었고, 예수님이 행하신 귀신을 쫓아낸 이적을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증거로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의 질문에 대해서 그들의 생각을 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17절부터 23절까지 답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17절과 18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나라와 가정이든지 서로 자기들끼리 편이 갈라지고 싸우면 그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그들은 스스로 일으키지 못하고 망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역으로 질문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19절 말씀을 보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예수님 당시에는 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랍비나 다른 유대인들 중에서도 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너희 아들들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파에 속한 이 추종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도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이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행한 것이라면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추종하는 그 사람들이 베푸는 귀신을 쫓아내는 행위도 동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 향해 비난하고 있는 것은 결과적으로 보면 그들의 제자에게도 해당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제자들이 판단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재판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더 이상 반문하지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20절 말씀에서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손은 하나님 자신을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귀신을 쫓아내신 사건은 어떤 작은 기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행하는 사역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무기를 가지고 완전 무장을 한 더 강한 자에 대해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21절과 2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강한 자가 사탄이라고 한다면 강한 자로 있어 집을 지킬 때는 원하는 것을 누리고 또 원하는 대로 살아갈 수 있지만 그보다 더 강한 자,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를 굴복시킬 때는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었다, 믿는 이라는 것은 매우 유용하다, 신뢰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무장이라는 것은 방패와 검과 창과 투구, 흉배 등으로 완전하게 무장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던 무장이라는 의미는 맨주먹으로 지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고 강하게 무장하여서 어떤 공격에도 흔들림 없을 것 같은 이 장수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단이 아무리 강하고 완전하게 무장하고 있을지라도 철저하게 믿고 있는 것이 어떤 것이든지 예수님께서는 사단의 무장을 해제하고 그의 소유를 나눠주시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사건은 완전 무장한 이 강한 자를 공격하고 무장해제시키고 사로잡고 있던 재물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귀신 들린 자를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키시며 구원받게 하시는 행위인 것입니다. 사단은 더 강하신 예수님 앞에 무장해제를 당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전하게 성취되는 것 같은 이 마지막 때일지라도 이미 사탄은 패배했기 때문에 우는 사자와 같이 믿는 자들을 찾는다 할지라도 성도들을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너희들도 결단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23절 말씀을 보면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과 사탄 사이에 중립이 있을 수 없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뜨겁든지 아니면 차든지 하나를 선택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미지근한 그들을 토하여 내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23절 하반절에서 이 두 가지 개념을 대조하면서 말씀하고 있는데 모으지와 이 해치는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개념은 모두 양을 치는 목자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목자는 양을 모으는 자이기 때문에 양을 모으지 않는다면 양을 해치는 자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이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 더러운 귀신의 이야기를 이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것은 문자 그대로 귀신을 사람으로부터 쫓아내는 것이지 귀신을 완전히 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자체가 완전한 구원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서 귀신이 쫓겨나면 그 사람의 마음이 청소되고 깨끗하게 되어서 정돈되는 것은 맞지만 그것으로 그 사람의 구원이 온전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귀신 들던 사람이 깨끗하게 정리되었다 할지라도 비어있는 상태로 있다면 그에게 나갔던 귀신의 공격을 다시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쫓겨나갔던 귀신이 다시 공격해오면 이전보다 형편이 더 심하게 되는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지지 않는다면 눈으로 보는 형상들 가운데 눈으로 한순간 지나가는 마음속에 결단이 될 수밖에 없고 우는 사자처럼 달려드는 유혹, 세상의 유혹 앞에서 우리는 무릎 꿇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결단하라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라가 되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사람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모습은 다르다고 할 수 있지만 우리도 사탄의 죄의 권세 아래 있던 죄인이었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오셨고 참 자유와 평강과 진리가 되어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선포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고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손으로 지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어떤 행위와 공로는 구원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 되심을 더 보여주라, 신적 권위가 불충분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바르게 믿으며 이미 우리 안에 선포된 하나님의 나라 안에 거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불완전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온전히 이루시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드셔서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가는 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속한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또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을 힘입어 선포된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이 하나님의 나라 안에 온전히 붙들림 받을 때 우리는 이미 승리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실 하나님을 날마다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또 우리 안에 선포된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 가운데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 기도 제목과 우리 각자 갖고 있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